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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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그래서 요약하자면 미국의 물리학자 존 휠러는 이 현상을 아주 멋진 문장으로 요약했습니다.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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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잘자, 고생했어. 굿나잇 굿나잇 굿나잇. 안녕하세요. INTP ASMR. 이번 영상에서는 whispering을 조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그동안 whispering을 도전해보려고 했다가 많이 좀 실패를 했어요. 왜냐면 제가 말을 그렇게 막 잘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분들이 어떻게 whispering을 하나 좀 관찰을 해봤는데, 뭐 일상적인 얘기나 아니면 뭐 뭔가 본인에 관한 얘기 그런 걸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다들 말이 그렇게 바로바로 떠올라서 하시는지 좀 신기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막 말을 하는 편이 아니라서 사실은 굉장히 whispering ASMR을 고민을 했습니다. 왜냐면 이게 말을 계속 이어가야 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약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좀 못 찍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일상적인 얘기나 뭔가 근황 아니면 기타 계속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 그런 것보다는 단어 반복 같은 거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단어 반복이나 문장 반복 이런 식으로 좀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영상 마지막에는 INTP, 제가 또 INTP지 않습니까? INTP의 AI에는 어떤 질문이 있는지 하나 꼽아서 그거를 좀 하려고 해요. 왜냐면 그게 우주에 관한 얘기라서 잠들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첫 단어로 뭐가 좋을까요? 째깍째깍 할까요? 시간이 가고 있으니까. 예, 이렇게 말에 두서가 없어요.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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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앞머리가 눈을 막 찔러요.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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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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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아, 그리고 이게 한번 해보니까 좀 힘든 부분이 뭐냐면 이 위스퍼링 ASMR을 만들 때 굉장히 이 호흡 조절이 좀 중요한데 그런 부분을 좀 조절하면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운동도 안 했는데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지? 숨이 차다고 해야 하나? 지금도 약간 숨 쉬는 게 좀 힘들어요. 이렇게 숨 쉬고 말할 때는 최대한 이 내 호흡 내뱉는 게 여기에 뭐라 해야 되지? 충격을 안 주게끔 조심히 말하고 있어요. 방금도 조심히 할 때 바람 소리가 훅 하고 들어갔잖아요. 저는 그런 소리가 whispering 할 때 별로 그렇게 듣기 좋은 소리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말할 때 최대한 이 내 바람이 타격을 안 주게끔 잘 완급 조절을 하면서 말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하는 게 이 사람을 되게 숨차게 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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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다음 단어는 릴렉스 한번 해볼까요?
근데 이 relax라는 단어가 굉장히 조심하려고 해도 이 내뱉는 이 호흡 소리가 마이크에 좀 타격을 주게끔 밖에 구조가 안 돼 있네요. 단어가 relax 할 때 이스가 뭐라 해야 되지? 호흡을 굉장히 완급 조절하기가 힘든 발음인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는 제가 INTP니까 INTP를 한번 해볼까요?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I N T P. 숨차요. I N T P P I N T P T T T T 그리고 가끔 그 외국의 ASMR 하시는 분들 보면 입소리를 그렇게 기깔나게 좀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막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 뭐랄까 그분들이 하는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언젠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 연습이 완료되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완료되면 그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 뭐 있을까요? 틱톡 틱톡 한번 해볼까요? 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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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톡. 이것도 약간 호흡이 내뱉어지는 거라 어택이 좀 너무 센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연습 삼아서 whispering을 한번 녹음을 해본 거니까요. 여기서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제 GPT 검색 내용 중 하나를 읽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 들고 읽어볼 거예요. 우선 제가 AI한테 물어봤던 거는 질량이 있는 물체는 왜 공간을 휘게 만들까 였어요. 그랬더니 얘가 답변한 게 질량이 공간을 휘게 만드는 현상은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흔히 중력을 지구과 사과를 다 잡아당기는 힘이라고 생각하지만 아인슈타인의 관점은 다릅니다. 그는 중력은 힘이 아니라 휘어진 공간의 기하학적 현상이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이해하기 쉽게 세 가지로 단계를 나누어 설명드릴게요. 고무판 비유. 가장 유명하고 이해하기 쉬운 비유는 트램펄린입니다. 팽팽하게 당겨진 고무판 위에 무거운 볼링공을 올려놓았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볼링공의 무게 때문에 고무판은 아래로 움푹 들어갑니다. 공간의 휘어짐이 생기는 거죠. 이때 가벼운 구슬들을 공판 위에 굴리면 구슬은 공 쪽으로 휘어져서 굴러가거나 공 주위를 빙빙 돌게 됩니다. 구슬 입장에서 누군가 자신을 당겨서가 아니라 바닥 공간 자체가 휘어져 있기 때문에 그 길을 따라갈 뿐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느끼는 중력의 정체입니다. 사실 이거는 이미 알고 있던 내용이라 그렇게 재밌진 않았어요. 2번 왜 휘어질까? 그래서 왜 질량이 공간을 휘게 하냐에 대한 물리적 근거는 등가 원리에서 출발합니다. 가속도와 중력을 구분할 수 없다. 우주 공간에서 위로 빠르게 가속하는 엘리베이터 안에 있는 사람은 바닥으로 쏠리는 힘을 느낍니다. 이는 지구에서 서 있을 때 느끼는 중력과 구분이 불가능합니다. 빛도 휘어진다. 가속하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빛을 쏘면 엘리베이터가 위로 올라가는 동안 빛은 아래로 휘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가속도와 중력이 같다면 중력장 안에서 빛은 휘어져야 합니다. 공간의 변형, 빛은 항상 최단거리로 이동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런데 빛이 휘어서 이동한다는 것은 빛이 지나가는 길, 공간 자체가 휘어져 있다는 뜻이 됩니다. 즉, 질량이 있으면 공간이 변형되는 것입니다. 3. 더 정확한 표현, 시공간의 곡률. 사실 질량은 공간만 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도 휘게 만듭니다. 이를 합쳐서 시공간이라고 부르죠. 물체는 4차원 공간 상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직선 경로를 따라가려 합니다. 하지만 질량이 큰 물체 주변에서는 이 공간의 모눈종이 자체가 찌그러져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물체는 똑바로 가려고 애쓰지만 찌그러진 모눈종이 위에 걷다 보면 우리 눈에는 곡선 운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약하자면 미국의 물리학자 존 윌러는 이 현상을 아주 멋진 문장으로 요약했습니다. 물질은 공간에서 어떻게 휘어질지를 말해주고 공간은 물질에서 어떻게 움직일지를 말해준다. 즉, 질량이 공간을 휘게 만드는 이유는 질량 자체가 곧 에너지고 에너지가 시공간의 구조를 결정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 우주가 작동하는 기본 규칙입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던 게 공간 자체가 비어있는 무의 상태인데 어떻게 고무판처럼 뭔가 있다고 휘어질까? 그런 무의 상태가 아닌 거잖아. 고무판도, 고무판 비유도 고무판이라는 물체가 있어서 휘어지는 거고, 고무판이라는 건 원소나 분자도 있지. 하지만 지구가 있는 곳은 우주인데 우주가 있다고 해서 어떻게 우주 공간이 고무판처럼 휘어지지? 그냥 공간이잖아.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휘어지는 것이 원자나 분자 같은 그런 실질적인 물체가 있어. 우주라는 그 텅 빈 공간인데 그런 게 없는데 어떻게 힘, 그러니까 접촉 등이 그 어떠한 것들이 생기는 거지. 그랬더니 AI가 답변한 게 정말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사용자님의 말씀대로 고무판 비유는 직관적이지만 치명적인 오해를 불러일으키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사용자님께서 제기하신 의문은 아인슈타인의 당시 물리학자들도 똑같이 고민했던 아주 깊이 있는 질문입니다. 물질도 없고 텅 빈 무의 공간이 도대체 어떻게 휘어지는 것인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가 가진 공간에 대한 고정관념을 조금 깨야 합니다. 세 가지 핵심 포인트로 설명을 드릴게요. 1. 공간은 텅 빈 상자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격자무늬입니다. 우리는 흔히 공간을 물건을 담을 수 있는 텅 빈 상자라고 생각합니다. 뉴턴도 그렇게 생각했었죠. 하지만 아인슈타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공간은 물리적 실체입니다. 공간은 아무것도 없는 무가 아니라 거리와 시간의 간격을 결정하는 눈금이 촘촘히 박혀있는 구조물입니다. 원소가 없어도 성질은 있다. 자기장을 생각해보세요. 자석 주변에는 눈에 보이는 원소나 분자가 없지만 못을 당기는 자기장이라는 성질이 꽉 차 있죠. 중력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공간도 마찬가지라는 뜻이죠. 원자로 이루어진 물질은 아니지만 여기서 저기까지 거리는 1m다 라는 규칙을 가진 장, 필드가 우주에 꽉 차 있습니다. 2번, 휘어진다는 건 모양이 아니라 눈금 간격이 변화한다는 뜻입니다. 고무판처럼 물리적으로 쑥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물리학에서 말하는 공간이 휘었다 라는 말의 진짜 의미는 자의 눈금이 변했다라는 뜻입니다. 지구 근처의 공간, 지구가 있는 곳은 질량 때문에 공간의 성질이 변합니다. 쉽게 말해 공간을 재는 원종이의 눈금이 촘촘해지거나 늘어나는 식으로 뒤틀립니다.
3차원의 수축 공간은 아래로 꺼지지만 실제 우주에서는 지구를 중심으로 모든 방향에서 공간이 지구 쪽으로 빨려 들어가듯 수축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4차원적인 변형이라 우리 뇌로 완벽히 상상하기는 어렵죠. 3번. 힘이 없는데 어떻게 움직일까? 이것이 가장 신기한 부분입니다. 지구가 지나가는 위성을 손으로 잡아서 당기는 것이 아닙니다. 위성의 입장, 위성은 아무런 힘도 받지 않고 그냥 앞으로 똑바로 가고 있을 뿐입니다. 엔진도 끄고 그냥 직진만 합니다. 공간의 장단. 그런데 위성이 지나가는 길 자체가 지구 쪽으로 굽어 있는 거죠. 결과 위성은 나는 직진했다고 생각하지만 밖에서 보면 지구를 빙빙 돌고 있는 것입니다. 비유하자면 서울에서 뉴욕으로 비행기를 타고 갈 때 지도상으로 직선을 그으면 바다를 가로질러야 할 것 같지만 실제 비행기는 북극 쪽으로 둥글게 날아갑니다. 비행기가 핸들을 꺾어서가 아니라 지구라는 표면 자체가 둥글게 휘어있기 때문에 직진을 하면 결과적으로 곡선 경로가 나오는 것입니다. 요약을 하자면 공간은 무의 상태인가? 아닙니다. 원자 같은 물질은 없지만 거리와 시간을 결정하는 기하학적 구조가 꽉 차있는 물리적 실체입니다. 원소도 없는데 어떻게 휘어지나? 물리적 재료가 휘는 게 아니라 두 점 사이의 거리 규칙이 변했다는 것을 휘어짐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저쪽부터 힘도 없는데 어떻게 당기나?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게 아닙니다. 지구는 주변에 길을 바꿔놓았고 물체는 그 바뀐 길을 따라 직진했을 뿐인데 우리 눈에 당겨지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뭐 등등 되게 더 길게 제가 이 친구랑 대화를 했었는데 이거를 다 읽으면 밑도 끝도 없을 것 같고요. 보통은 AI랑 저런 대화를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전공 자체는 뭐 이런 과학이나 뭐 이런 쪽이 아니라서 질문 자체가 뭐 좀 수준이 높지 않을 수는 있는데 제 궁금증을 풀어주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잘 시간이니까 잘자로 마무리해볼게요.
볼까요? 잘자, 고생했어. 잘자, 고생했어. 쓰담쓰담도 같이 해드릴게요. 잘자, 고생했어. 잘자, 고생했어. 잘자, 고생했어. 잘자, 고생했어. 잘자, 고생했어. 굿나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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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나잇. 좋은 꿈 꾸세요.